익산시가 감염 확산에 따라 방역 체계를 강화했습니다. 방문 판매 업체 운영 중단 권고와 고위험 시설에 대한 집합금지 명령을 내렸는데요. 특히 확산의 중대 고비가 될 추석 명절에 대비한 특별 방역 대책도 추진합니다. 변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틀 동안 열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익산시. 집단 감염 확산 속에 방역 대책이 강화됐습니다. 시는 집단 감염 원인으로 지목되는 방문 판매업체 백세 곳에 운영 중단을 권고했습니다. 만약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고발 조치할 계획입니다.
타지 방문 및 외부인 방문 자제 위반으로 확진자가 발생할 시에는 즉시 고발 조치를 하겠습니다.
고위험시설 일곱 개 업종에는 십팔 일 오전 영 시부터 다음 달 사 일까지 집합금지 명령을 발령했습니다. 또 경로당을 잠정 폐쇄하고 노인 일자리 사업은 오는 이십 일까지 중단합니다. 종교시설과 음식점 등 중저위험시설에 대한 방역수칙도 고위험시설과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주 이 회 실시하던 방역수칙 점검을 매일 하고 위반할 경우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집니다. 감염 확산의 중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이는 추석 명절 특별방역 대책도 추진됩니다. 추석 연휴인 오는 삼십 일부터 닷새 동안 봉안당과 분묘 등 공설묘지가 모두 폐쇄됩니다. 이에 따라 공설묘지 셔틀버스를 운영하지 않고 임시주차장도 문을 닫습니다. 특히 개천절과 한글날 수도권 집회 참석을 막기 위해 전세버스 회사와의 협의를 통해 버스를 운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 전세버스 여덟 개 회사와 협의를 통해서 개천절과 한글날 수도권 집회 참석을 위한 전세버스도 운행하지 않도록 조치를 하였습니다.
집단 감염 확산 고리 끊기에 사활을 건 익산시. 효율적인 방역을 위해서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kcn 뉴스 변한영입니다.